우리가 그려낼 수 있죠. 자, 이것은 어느 부분이냐면 이렇게 원을 그린 다음에 어, 우리가 얘를 나누는 거예요. 어떻게? 네 개의 등분으로 이렇게 나눕시다. 자, 이렇게 나눠서 여기 부분이, 이 부분이 어느 부분만 나타낸 거냐면 이 부분만 나타낸 거예요, 지금. 이렇게. 그쵸? 그래서 색칠되어 있는 부분이 여기라는 거죠, 지금. 그러면 어, 이 부분의 넓이를 구하기 위해서는 이 원 전체의 넓이를 하나 구하는 거야. 이 원 전체의 넓이를 구하면은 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반지름 곱하기 삼 점 일사니까 여기가 지금 반지름이 지금 얼마예요? 사죠, 그쵸?
네.
그러니까 우리가 반지름 곱하기 사 곱하기 사 곱하기 원주율을 뭘로 하라고 했어요, 거기서?
일, 네.
삼 점 일? 어, 삼 점 일을 하는데 우리는 그 중에서 원 이만큼의 원을 구하는 거잖아요, 그쵸?
네.
그러면 우리가 여기서 전체에서 나누기 사를 해줘야 되겠죠. 나누기 사는 뭐예요? 곱하기 사분의 일과 같은 거죠, 그쵸?
네.
곱하기 사분의 일. 그럼 얘랑 얘랑 나눈다고요. 그러면 내가 지금 이만큼 구한 이것은 너, 뭐예요? 사 곱하기 삼 점 일이라는 것은 결국 뭐, 어떤 넓이에요? 여기 하나의 한 조각의 넓이라고요. 그쵸?
네.
근데 우리가 색칠되어 있는 부분은 여기 이쪽이잖아요. 이쪽. 그쵸? 그러면 내가 구한 넓이는 지금 이만큼인데 여기 부분의 넓이를 구하려면 삼각형을 빼주면 된다고요. 여기서. 그쵸? 여기 어떤 삼각형? 이 삼각형을 빼주면 된다고. 여기 높이도 사죠. 그쵸? 여기 직각이고요. 삼각형의 넓이는 어떻게, 누구 어떻게 된 거야? 어, 사 곱하기 사 나누기, 나누기는 이분의 일로 쓸 수가 있겠죠. 곱하기 이분의 일로. 그러면 이걸 계산해 주면 돼요. 이렇게.